어, 어. 자, 지금은 이제 관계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관계 형용사에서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어. 자, 대명사. 자, 대명사는 자, 어떤 데서는 팔품사의 하나로서 설명을 하기도 하고 어떤 데서는 팔품사가 아니고 명사에 포함시켜서 설명을 해. 선생님은 그냥 명사에서 포함을 시켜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대명사라고 하는 거는 영어는 중복을 굉장히 굉장히 싫어하는 언어야. 그래서 한번 그 남자는 이렇게 나, 그래서 뭐 알버트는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알버트는 알버트는 이렇게 안 씁니다. 뭐 써도 틀, 문법적으로 틀린 건 아닌데 그냥 he라고 하는 말로 대신 쓰는 말을 주로 써. 그래서 대신 쓰는 명사 대명사가 되는 거야. 대명사는 I, you, 그 다음에 뭐 she, he, 그 다음에 it, they, 그 다음에 we, 그 다음에 you, 복수형으로 이런 게 있지. 자, 얘를 우리가 주어로 쓸 때 이렇게 씁니다. 그렇지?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지? 자, 주어로 쓸 때, 목적어로 쓸 땐 어떻게 했냐? me로 바뀝니다. you는 그대로 you야. she는 her로 바뀌어. 그 다음에 he는 him으로 바뀌지. 그 다음에 it은 바뀌지 않습니다. we는 us로 바뀌어. 아, they는 them으로 바뀌어. 자, we는 us로 바뀌어. you는 자, 이렇게 변함이 없습니다. 자, 목적어, 주어나 목적어는 우리가 명사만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해. 자, 그래서 얘를 이제 주격, 주어로 쓸 때 대명사, 목적어로 쓸 때 대명사. 자, 그런데 이런 게 있어. my라고 하는 게 있지. my. my는 뭐야? 그냥 얘는 형용사야. 자, 그리고 my로 끝날 수가 없으면 my pen 이렇게 해서 명사 수식어 역할만 해. 무슨 말이냐면 형용사 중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자, this is my 이렇게 끝날 수가 있어, 없어? 없지. 다음에 this is 주어고 얘가 동사고 불완전한 동사야. 자, 그런데 my라고 하는 거는 형용사 중에서도 명, 자, 형용사 보어 역할을 못 합니다. 자, 그래서 명사 수식어만 해. 그래서 꾸며주는, 꾸밈을 받는 명사가 나와야 돼. pen이라고 하는 명사. 자, 이 대명사의 소유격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소유격, 대명사의 소유격은 형용사입니다. 자, 얘는 주어 역할을 하니까 I 같은 거는 대명사야. me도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는 명사입니다. 그리고 얘는 자, 형용사인데 명사 수식어 역할만 할 수 있는 형용사야. Your pen 이렇게 쓰지. Her pen. 자, her는 자, 똑같습니다. 목적어나 아니 <clears throat> 목적어로 쓰일 때나 아니면 형용사인 자, 이렇게 그녀의 소유격으로 쓸 때 똑같아. His pen. 그 다음에 its pen. 여기 apostrophe 치면 안 됩니다. 이건 생략됐다는 거야. Their pen.
자, 그 다음에 our pen, your pen. 자, 이런 게 나와. 얘네들은 다 뭐야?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대명사가 아니야. 얘네들은 뭐냐라고 하는 거는 자, 형용사야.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만 하는 형용사가 되는 거지. 한 개 단어. 그렇지? 펜이 구체적이야? 나의 펜이 구체적이야? 나의 펜이 더 이 펜을 구체적으로 표현해. 그래서 수식한다라고 하는 말을 모르는 사람 없지 이제. 자, 그런데 얘는 뜻이 뭐냐? 소유를 얘기해. 이래서 내용이 소유격을 얘기해. 나의, 나의 펜이란 뭐야? 나한테 속해 있는. 내가 소유한 이런 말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소유격 형용사야. 그런데 얘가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가 됩니다. 이 소유격 형용사, 자, 문법이 굉장히 헷갈려지는 부분이 뭐냐면은 문법책 대부분 아주 작은 오류 하나가 굉장히 헷갈리게 돼. 대부분의 문법책에 이게 뭐로 나냐면, 자, 소유격 대명사라고 나온 말이 나와. 명, 그런 소유격 대명사라고 하는 말은 뭐로 오해를 해? 소유격 대명사라고 하는 말은 명사란 말입니다. 틀렸어. 문법책이 다 그렇게 막 구십구 퍼센트가 다 그렇게 돼 있어. 왜 그래? 일본 책이 문법책이 틀린 책을 그대로 베껴다 써서 그래. 자, 이 소유격은 어떻게 되느냐? 대명사의 소유격은 형용사입니다. 품사가 뭐다? 형용사야. 자, 한번 따라해보자. 소유격 형용사, 소유격 형용사, 소유격 형용사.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여기다가 뭘 플러스해? 자, 접속사 기능을 하는 거를 같이 합해갖고 하나로 쓰게 되면은, 자, 이게 관계, 접속이란 말이야. 선생님이 뭐라고 갖다 그랬어? 관계라고 갖다 그랬지. 얘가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봐. 관계, 접속사 기능이 있는, 자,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하고 얘가 한 덩어리야. 자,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말이 길어 짧어? 깁니다. 그 원뜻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걸 우리가 관계 형용사라고 하는 거야. 자, 관계 형용사가 대충 어떤 건지 감을 잡겠지. 자, 영작을 해보자. 자, 나는 그 소녀를 만났습니다. 그 소녀의 드레스는 예뻤습니다. 영작을 해봐.
자, 문장은 몇 개야? 두 개지. 점이 두 개니까 하나의 문장 안에 동사의 하나. 다시 말해서 하나의 절이 하나의 문장을 이루는 단문. 하나의 동사가 하나의 문장 안에 하나의 동사가 들어있어. 다른 말로 해서 하나의 절이 하나의 문장을 형성할 때 단조로운 문장 단문 이렇게 부르었었지. 자, 이거를 지금 자, 한 문장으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꾸시오. 이렇게 쓰면 맞아 틀려? 틀리지? 왜 틀리냐? 이제 모르는 사람 없지. 절과 절을 연결하는데 뭐가 빠졌다? 접속사가 빠졌습니다. 그럼 접속사를 써놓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맞는 문장이 되지. 자, 그러면 얘는 병렬 접속사야. 그러면 병렬 접속사가 절과 절을 연결할 때는 무조건 주절, 주절, 중문이지. 그 자체로 끝을 낼 수 있어. 이것도 이 자체로 끝을 낼 수 있어. 얘를 중문. 우리가 더 이상 벌써 지금 다섯 번째 설명합니다. 자, 이걸 복문으로 바꾸시오. 자, 복잡한 문장 바꾸란 얘기 무슨 말이야? 주절 중에 하나를 종속절로 바꾸란 얘기야. 그렇지? 그러면 and가 나왔으니까 뭐다? 부사절 아닙니다. and가 나왔으니까 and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명사절 아닙니다. 자, and가 들어가 있으니까 뭐야? 관계사절 형용절로 바꾸란 얘기야. 자, and는 접속, 관계 같은 말이지. 자, 그리고 her가 뭐야? her가 하는 역할은 여기서 이렇게 명사 수식어로 쓰이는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였어. 자, 그래갖고 얘가 합쳐갖고 뭐야? 대, 얘 이름이 뭐야? her는 대명, 그녀의 드레스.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자, 길어 짧어? 길지? 굉장히 자, 이 한 단어가 이름이 이거야. 그래도 알고 있어야 돼. 자, 관계 따라해보자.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가 아니야. 관계 플러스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말이 깁니다. 줄여서 관계 형용사가 되는 거야. 관계 형용사는 형용사입니다. 응? 자, 그래서 뭐로 쓰냐? 자, 이때는 whose를 씁니다. 의문사도 똑같이 이렇게 바뀌지. Whose pen is this지. Who pen is this가 아니야. Whom pen is this도 아니지. 자, 그래서 whose 그 다음에 dress. 쟤는 뭐야? 자, 그 다음에 관계사 중에 하나. 그런데 이렇게 명사 수식하는 것. Whose pen was? Whose dress was pretty. 옷이 날개지. 옷을 잘 입고 다니세요. 옷을 잘 입어야 돼. 자, 뭐 비싼 옷을 입은다는 얘기야. 깨끗하게 단정하게 입으라는 얘기야. I met the girl. 자, 이렇게 쓰지. 자, 그러면은 자, 예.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사인데 동사가 들어갔으니까 관계사가 들어가 있지. 관계사절. 얘는 자, 명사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 관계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명사 수식해주는 역할을 잘 들으세요. 자, 절은 절인데 이 절은 무슨 말이야? 그녀의 옷이 예뻤던 소녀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선행명사를 수식하는 명사 수식절이 되는 거야. 자, 절. 자, 이 절은 무슨 절이 된다? 세 번째 종속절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세 번째 종속절은 뭐다? 명사 수식절, 형용절 이런 말이야. 지금 선생님 다섯 번째 설명을 하지. 자, 그리고 이게 절이 이게 무슨 역할을 한다? 앞에 나오는 지금 the girl을 수식하는 명사 수식절, 형용절 역할을 하는 세 번째 종속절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뭐야? 그냥 주절에서 I met the girl, I met the girl 아무 변한 게 없어. 주절의 주어가 주어야. 주절의 동사가 동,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나오지. 그렇지? 타가 나옵니다. 자, 관계절의 동사야. 관계절에 얘가 불완전한 동사니까 뭐야? 보어가 나오는 거지. 형용사 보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절의 주격이 됩니다. 관계 형용사는 이 형용사 자체로 주격 역할을 못해. 왜 주격이라고 해? 주어야 주격이야? Whose dress가 주격이야. 왜 주격이야? 종속절의 주어는 주어라고 안 그러십니다. 자, 여기 주절의 주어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야. 주절의 주어가 있지. 자, 이렇게 해서 자, 관계 형용사. 자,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를 줄여서 관계 형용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용어가 잘못 쓰였어. 어떻게? 자, 그 책도 마찬가지인데 다 책이 그래. 소유격 관계 대명사란 말이 있어 없어? 소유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말은 얘가 명사란 뜻이야. 이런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중요한 용어가 틀리게 써 있어. 왜 틀리게 써 있어? 일본 책이 그렇게 쓰였고 그거를 그대로 베껴서 그대로 그냥 베꼈다기보다는 그걸 가져와서 가리키다 보니까 그 용어가 틀린 용어가 지금 오십 년째 계속 쓰이고 있습니다. 없어. 어? 소유격 관계 대명사 없습니다. 대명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줄여서 관계 형용사란 말을 써야 돼. 자, 이렇게. 자, 사람일 때 whose를 썼지. 자, 사람이 아닐 때 영작을 해보자. 우리 관계 형용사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개를 만났습니다. 그, 그 개의 꼬리는 길었습니다. 자, I met.
the dog 하고 그 개의 its 그것의 tail was long. 자, 문장이 두 개고, 자, 이 한 문장 한 문장에 동사가 하나 나니까 단문. 한 문장에 동사가 하나니까 단문. 자, 모르는 사람 없지? 두 문장이야. 자, 이걸 한 문장으로 고치시오. 당연히 이렇게 쓰면 틀리지. 자, 그리고 여기서 its가 하는 역할이 뭐야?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이렇게 됩니다. 명사를 수식어, 명사 수식어 역할만 하기 때문에 명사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 자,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입니다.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야. 오케이? 자, 이거를 한 문장으로 바꾸시오. 자, 이렇게 쓰면 틀리지. 절과 절을 연결하는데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접속사를 써주면은 맞는 문장이 돼. 그럼 이렇게 쓰면 뭐다? 주절, 주절, 주구냐? 병렬 접속사에 의해서. 이거를 복문으로 바꾸시오. 복잡하면 주절 중에 하나를 종속절로 바꾸면은 주절하고 종속절이 되지. and가 들어왔으니까 첫 번째 종속절 부사절 아닙니다. 두 번째 종속절 명사절 아니야. 세 번째 종속절 관계 접속 접속 관계 관계사절 형용절로 바꾸란 얘기야. 자, 그러면 자, and하고 its라고 합쳐갖고 어떻게 써? 얘도 사람이 아닐 때는 whose를 쓰거나 of which라고 하는 말을 쓸 수도 있습니다. 이때 사람이 아닐 때는. 응? 자, 그래서 whose tail was long. 자, 이렇게 되지. 자, 그리고 I met the dog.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앞에서 했던 거 주절의 주어가 주어야. 주절의 동사가 동사야. 타동사니까 주절의 목적어가 목적어야. 자, 그러면 whose tail was long은 얘가 동사니까 절은 절인데 얘가 무슨 절이다? 세 번째 종속절인 명사 수식절, 형용절 앞에 선행명사를 수식한다. 그리고 선행명사 후행 관계사지. 자, 그것의 꼬리가 길었던 개를 만났습니다. 라고 해서 whose가 하는 역할, of which가 하는 역할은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 선, 선생님 왜 그래? 버퍼링이 나는 게 아니야. 아, 개념을 알고 있어요. 관계 형용사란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세 번째 종속절인 관계 대명사, 관계 형용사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명사 수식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그럼 여기서 뭐야? 자, 얘가 관계절의 동사야. 비동사니까 불완전한 동사니까 관계절의 형용사 보. 관계절의 주어야 주격이야. 얘도 주, 보격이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절의 주격이 되는 것입니다. 응?
자, whose는 주격이 될 수 없어. 왜? 형용사가 주어 역할을 절대 못합니다. 명사만 주어 역할을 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관계대명사, 관계형용사 끝났습니다. 하나도 안 어렵지? 자, 가정법만큼이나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지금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표로. 자, 관계사절이 나오는 거는 무슨 절이다? 세 번째 종속절, 형용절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관계대명사, 관계형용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관계부사를 하겠지. 자, 그러면은 자, 선행사. 얘가 선행명사 혹은 선행사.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선행사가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있어. 자, 선행사가 사람이냐 아니면 사람이 아니냐에 따라서 관계대명사가 다르지. 자, 지금 배운 게 관계대명사를 배웠어. 자, 관계대명사에는 주격하고 목적격이 있다 그랬습니다. 얘가 자, 종속절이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가 아니야. 자, 그리고 관계 형용사. 자, 배웠지. 관계 형용사는 이렇게 되는 거지. 관계 대명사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사람이 너무 많다. 자, 자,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고. 됩니다. 자, 그럼 관계 대명사는 주격일 때 뭐를 쓴다? 자, 사람일 때. 이걸 사람일 때 who를 쓰지. 자, 그 대신에 또 that을 쓸 수도 있어. 자, 목적격에서 뭘 쓴다? 원칙은 whom이지. 발음이 어려워. who를 쓰거나 that을 써도 괜찮습니다. 자, 소유격 관계, 관계 형용사, 관계 대명사의 소유격 형용사는 whose를 쓰고 반드시 얘를 수식하는 명사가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주격이나 목적격 역할을 하게 되는 거야. 그렇지? 자, 사람이 아닐 때는 which를 쓰지. that을 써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위 똑같이 which나 that을 씁니다. 목적격일 때. 자, 관계 형용사는 자, whose를 쓰거나 아니면 of which를 쓰거나.
자, 얘가 형용사 역할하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수식을 받는 명사가 나와줘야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가 있지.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야? 목적격일 때는 어떻게 된다? 생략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목적격인 거 어떻게 알아? 관계절에서 동사 앞에 앞에 목적격. 이걸 기억하고 계세요. 그럼 간단해. 자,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 내가 만났는데 그 소녀하고 자, 개하고 사람이 아닌 게 복수 형태로 해가지고 같이 선행명사로 나올 수가 있지. 그럴 때는 어떻게 써? which나 who나 which를 쓰기가 어렵습니다. 이때는 that만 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목적격에서도 who나 그 다음에 which를 못 써. that만 씁니다. 자, 소유격 관계형용, 자, 관계형용사 없습니다. 이거는 못 써. 응? 자, 이렇게 돼. 자, 이렇게 돼서 지금 관계 대명사, 관계 형용사가 다 끝났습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 그렇지? 자, 뭐 글자 잘 못 알아보는 거 있어? Which나 that. 목적격 which나 that. 사람일 때 whom, who, that. 다 쓸 수 있다는 거야. Whom이나 원래는 whom이지. Who도 쓸 수도 있고 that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자, 이건 강의 동영상에 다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 여기서도 목적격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목적격은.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영작을 해보자. 영작할 게 또 있습니다. 자, 콜럼버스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지. 미국을 미국 대륙을 American continent. 그냥 아메리카 해도 돼. 왜 그러면 자, 아메리카에서 끝에 R로 끝나는 건 뭘 얘기할까? 캡틴 아메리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근데 자, 잘 보면 이래. 아시아. 뭐가 들어갔어? 제일 끝자가. A로 끝나. China. 끝에가 뭐로 끝나? A로 끝나. 코리아. 뭐로 끝나? A로 끝나. 자, A가 얘기하는 거는 뭐하고 관련이 있을까? 오세아니아. 아로 끝납니다. 아라고 하는 말은 원래 그리스 말에서 뭐냐면 거대한 땅덩어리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Columbus was the first European 자, who found, discovered. 뭐 커다란 거, 아주 거대한 걸 발견했으면 뭐 discover 썼습니다. America. America, America continent 뭐 같습니다. 자, 이렇게 썼지. 그래갖고 자, 우리가 배운 걸 관계사를 적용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동사 바로 앞에 주격 관계 대명사가 이게 절이면서 first European 선행명사를 수식하는 자, 명사 수식절, 형용절, 세 번째 종속절이 되는 거지. Who discovered America? European. 자, 자, 그런데 중요한 거 다시 쭉 와서 자, 문법 뭐냐? 자, 이렇게 자, 선행명사가 이렇게 나오지. 자, 그런데 the first 첫 번째의 European. 자, 형용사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서수 형용사. The second. 자, 여기서 그 다음에 the third. 자, 쭉 가다 the last. 자, 이런 경우는 아니면 the 최상급이라고 하는 건지 있어. The most famous. 가장 유명한. 뭐 그렇지. 자, 이런 것이 오거나 그 다음에 여기서 뭐 every, each, all 뭐 이런 것이 오거나 the only 유일한 뭐 대충 어떤 건지 알겠지. The very 바로 그 이건 매우 그런 말이 아닙니다. 형용사야. The same. 자, 이런 형용사의 수식을 받잖아. 뭐가? 선행명사가 원칙적으로 who를 안 쓰고 that을 쓰게 돼 있습니다. 자, 원칙적으로 그렇단 얘기야. 미국 교과서에 보면 다 who가 나. 자, 문법이 뭐냐면은 이런 거야. 선생님이 배울 때는 여기다 who를 쓰면은 틀리게 됐었어. 근데 영국, 미국 애들이 이런 문법을 안 배워. 그러니까 사람이 나니까 다 who를 써. 그러니까 문법이 어떻게 된다? 변합니다. who를 쓰는 사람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다 who를 써. 자, 그럼 어떻게? who가 맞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 나올 때는 어떻게 돼? that하고 who가 나왔으면 뭘 선택해야 돼? that을 선택해야 됩니다. who하고 그 다음에 which가 나왔으면 뭘 선택해야 돼? 그때는 who를 선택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 관계 대명사, 관계 형용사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자.